예, 최상목 총리께 묻겠습니다. 내일 29일 국무회의 안건에 2+2 대미 통상 협상 결과 보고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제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니, 내일 회의인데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안건에 있는지 모르고 계십니까?
네네. 제가 어제 밤에 왔기 때문에요. 지금 그러고 와서 국회로 왔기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좀 끝나고 나서 아마 내일 안건 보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들어가 있다면은 국정 이양기 이 시기에 국익이 걸린 민감한 통상협상을 이 정부가 너무 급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건 아닙니다. 네, 그건 아니.
예, 다음 정부로 넘기는 것이 순리가 아닌가 하는 것이 시중의 의견입니다.
아니, 네, 그건 뭐 여러. 근데 오늘 저희가 아마 산업부 차관이 또 언론도 브리핑을 했고 저도 그렇게 했는데 저희가 국익을 위해서 저희가 뭐 신중하고 차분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네, 그렇지만 협의를 미국하고 신속하게 시작한 것은 그래야 저희가 유예 기간 동안에 많은 시간을 가지고 국익 최우선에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부총리님은 그렇게 설명을 하시는데 국민들은 오히려 이것 때문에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다는 그 여론은 잘 알고 계시죠.
그런 일이 없도록 예,
그래서 최근 이번 협상에서 미국의 베센트 재무장관이 한국이 최선의 제안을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그런 발언한 거 아시죠?
뭐 발언이 첫 번째 발언하고 또 두 번째의 베센트 장관이 낸 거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장관님, 이 발언을 듣고 우리 국민들은 또 무엇을 양보했을까? 우리 국민들이 모르는 그런 불안감을 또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국익을 위해서 열심히 하셨겠지만 과거의 여러 선례를 보면은 오히려 국익을 도외시하는 그런 양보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불안감이 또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마지막에 어떤 성과에 쫓겨서 조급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논의된 걸 투명하게 공개할 의사가 없는가, 왜 공개하지 않는가, 이런 또
저희가 설명을 지금 하고요. 거기 지금 가기 전에도 저희가 그 지도부에 설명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그 부분들은 또 설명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예, 설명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법적으로도 국회에 과정과 결과를 보고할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이게 협상 단계에 들어가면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통상 관련 법 절차에 따라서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법 절차와 관계없이 제가 사전 단계이지만 충분히 제가 설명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그 말씀 좋고요. 근데 구체적으로 다 이렇게 좀 내용을 달라 이렇게 하면은 협상 과정에 있기 때문에 또는 협상을 준비하기 때문에 국익에 손상이 될 수 있어서 또는 협상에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밝힐 수 없다. 이런 게 대체적인 답변으로 많이 와요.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그런 범위 안에서
예, 그런데 협상 상대한테 이미 다 준 내용을 밝히는 게 뭐고 협상에 불리해집니까? 이미 상대한테 다 밝히고 알려준 내용인데.
그게 협상 당사자도 저기 언론에다 얘기를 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아직은 협상 단계가 아닙니다. 아직 그런 단계는 아니지만 만약 협상에 들어가거나 실제로 들어갈 경우에는 상대방한테 알려줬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그냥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장관님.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미국에 가서 좋은 안을 우리가 내놓았다고 하는데 미국 측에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빠르게 좀 국회에 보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뭐 좋은 안을 내는 건 없고 좋은 설명을 했습니다. 네.
좋은 설명을 했어요.
네.
그 설명이 뭔지를 좀 정확하게
네. 뭐 그 아마 지금 산업부 장관이 언론에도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조선이나 이런 관련돼 가지고 저희의 어떤 뭐 비전 같은 거를 설명을 했더니 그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 비전, 설명한 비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국회에 좀 밝혀주시길 바란다는 말씀드리고요.